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름 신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켰는데요. 제가 여름 신발이 진짜 너무 많아요. 그래서 신발장이 진짜 꽉꽉 차여 있는데 제가 발이 굉장히 좀 잘 까져서 비싼 신발을 신던 뭐 10,000원짜리를 신던 똑같이 발이 너무 잘 까지는데 그런 제가 잘 신고 있는 또 그러면서도 예쁜 여름 신발들 위주로만 속속 뽑아왔으니까 한번 봐주시고요. 에이블리에서 살 수 있는 저렴이 신발부터 뭐 디자이너 브랜드까지 여름 샌들 위주, 그리고 요즘 많이 많이 신으시는 레인부츠들도 예쁜 브랜드 위주로 많이 갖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보러 가실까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신발은 이 두 가지 제품인데요. 저희 에이블리에서 구매한 제품들이에요. 이 제품은 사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에르메스 맞습니다. 그 짝탱이로 <laughs> 나온 거고요. 근데 사실 이게 가격대에 비해서 너무 제가 잘 신고 있어서 사실 두 번째로 구매를 한 제품이고 여름마다 거의 데일리로 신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청바지 입을 때도 너무 좋고 반바지 입을 때도 치마 입을 때도 그냥 어느 곳에도 다 잘 어울려서 화이트 컬러가 외에도 카멜도 있었고 블랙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가 제일 어떤 코디에도 다 잘 어울리긴 하더라고요. 또 어느 정도 좀 있고 굉장히 여기가 푹신푹신해요. 그래서 발이 하나도 안 아파서 엄마가 보시더니 이거 어디서 샀냐고 왜 이렇게 편해 보이냐고 또 신으시더니 저한테 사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에이블리에서 하나 더 사서 엄마한테 선물해드릴 정도로 굉장히 편하게 잘 신고 있는 신발이라서 막 아무데나 신고 싶은 신발이 하나쯤 필요하시다 하는 분들한테는 완전 추천드리는 신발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 제품인데요. 이것도 그냥 보세 제품이에요. 근데 요즘에 유난히 이 리본 디테일로 되어 있는 신발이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W 컨셉이나 다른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도 많이 봤어요. 뭐 20만 원대도 있고 30만 원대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약간 좀 내가 엄청 러블리하게 옷을 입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너무 비싼 돈 주고 그런 걸 신기엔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또 결혼식 갈 때나 조금 포멀한 느낌의 샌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여기가 좀 편하게 폭신폭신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굽도 굉장히 낮은 편이라서 오랫동안 걸어도 크게 발에 문제가 없었고요. 아무래도 저처럼 발이 좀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끈에 많이 까지시고 발이 아프신 걸 많이 느끼실 텐데 다른 신발에 비해서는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그런 발까짐이 많이 없었어서 이 신발은 그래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는 슬리퍼 쪼리류 보여드릴 텐데요. 인더스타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 가격대는 살짝 있어서 10만 원대 중반 정도이고요. 근데 인더스타는 다른 플랫폼들에서 많이 세일을 하는 브랜드라서 뭐 쿠폰이나 이런 거 먹여서 좀 저렴하게 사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특히 여름에는 저는 그렇게 실버가 왜 이렇게 땡기는지 모르겠어요. 특히나 더 시원해 보이고 좀 쿨해 보이고 더 멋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많이 나서 많이 찾는 편인데 이 제품은 이렇게 여기가 굉장히 폭신폭신하게 그래서 이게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신었을 때도 이런 푹신한 부분 때문인지 발등이 전혀 아프지 않고 좀 걸을 때도 불편함이 없는 부분이 있었긴 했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걸 단독으로 신는 것보다는 양말로 같이 치마랑 입었을 때 좀 연출하면 귀엽더라고요. 근데 양말을 같이 신으면 여기 부분이 아무래도 특성상 미끌미끌하다 보니까 양말이랑 같이 덧대지면 좀 발이 미끄러지는 현상이 좀 있기는 있었어요. 그래서 막 걸을 때 엄청나게 편하진 않았다. 어느 정도 발에 좀 힘을 주고 걸어야 된다. 이런 부분 좀 애로사항이 있으니까 이 부분 좀 참고를 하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이 조금 작게 나온 편이에요. 저는 245를 구매했거든요. 원래 저는 235에서 240을 신고 235에 조금 더 가까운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245를 샀을 때 아무래도 여기가 좀 발등이 좁게 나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거의 딱 맞는다 정도의 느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한 5에서 10 사이즈 정도 size up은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제가 작년 여름에 하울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바로 이 질샌더의 페이디드 신발입니다. 요즘에 뭐 명품 플랫폼들에서 많이 세일을 하면 30만 원대에 구매를 하실 수 있거든요. 전 처음에 이제 흰색을 구매를 해서 작년 여름에 너무너무 너무 잘 신고 다녀가지고 머스트잇에서 마지막 세일을 하길래 블랙도 바로 구매를 해버렸어요. 근데 제가 몇 사이즈를 샀는지 기억이 안 나서 이번에는 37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저번에는 보니까 38 사이즈를 구매를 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폭신폭신한 이렇게 나파, 옛날에 일본 사람들 게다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의 쪼리에다가 이 굽도 상당해서 여자분들이 여름에 특히나 좀 비율이 좋아 보이고 싶잖아, 저희들은 옷 입을 때. 그래서 요거 하나만 신어주고 뭐 치마를 입던 바지를 입던 해줘도 확실히 키도 엄청 커 보이고 비율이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게 보세에서 절대 나올 수 없는 디자인이고 그 퀄리티다 보니까 이거 하나만 신어줘도 남들이 다 물어봐요. 이거 뭐야? 이거 신발 되게 특이하다. 엄청 폭신해 보인다 이러면서 그냥 일단 옷을 잘 입는 줄 알아요. <laughs> 이거 신고 다니면. 그래서 아, 나 좀 페피 느낌 내고 싶다. 아니면 좀 뭔가 포인트를 주고 싶다, 룩에. 그러면 이 제품 되게 추천합니다. 저는 이게 좀 무겁긴 해서 오래 장기간 신고 다니고 뭐 이러다 보면 발목에 살짝 무리가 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저는 여행 가서도 막 신고 다닐 정도로 좀 무리해서 굉장히 최애 템입니다. 여름에 정말 잘 신고 다니는 템이에요. 그 다음에는 로우서울의 이 제품인데, 저도 로서울 제품들 워낙 가죽도 좋고 또 유명해가지고 유명한 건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좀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뭐 디테일이 그렇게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렇게 비싼 돈 주고 사야 되나 싶었거든요. 근데 막상 사보니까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확실히 이 딱 받아보시면 가죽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고 여기 딱 이 쿠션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엄청 발도 편하고 이런 샌들들이 은근히 이런 끈이라든지 이런 앞부분이 많이 까져서 처음에 신을 때 발이 아픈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 처음에 그냥 맨발로 신었는데도 발이 하나도 안 아프고 까짐도 하나도 없어서 너무 좋았고, 이런 퍼즐형이나 아니면 fisherman 샌들들이 굉장히 시중에 많이 나오지만 또 막상 받아보면 그 조잡한 부분들이 살짝씩 있어요, 은근히. 그래서 비슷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예쁜 아이보리 컬러라서 all white look에도 괜찮고 블랙 컬러에도 뭐 슬랙스에도 예쁜 제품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라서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참 여름에 화이트 컬러를 많이 좋아하나 봐요. 네, edel9이라는 브랜드고 요거는 디자이너 브랜드라고는 하지만 가격대는 거의 보세랑 좀 비슷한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시기에 크게 무리가 없고 부담이 없는 브랜드라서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앞에 엄지를 잡아주면서 나오는 샌들이 또 은근히 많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스트랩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고, 근데 저도 발목이 완전히 뭐 이렇게 엄청 얄쌍한 다리는 아니다 보니까 이런 스트랩을 살 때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게 오히려 스트랩 때문에 발목이 더 두꺼워 보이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근데 너무 딱 맞게 또 너무 헐렁하게 잡아주는 그런 게 아니고 적당하게 스트랩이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다리가 좀 날씬해 보이게 잘 잡아주는 제품이었고, 또 이런 경우에는 여기가 너무 좁게 잡거나 가죽을 너무 안 좋은 걸 쓰다 보면 엄지발가락 쪽이 굉장히 쪼이거나 엄청 까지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하나도 안 까졌어요. 굉장히 오래 걸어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굽도 꽤 많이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굽이 좀 높은 편이라서 키높이 효과도 있지만 그렇다고 또 너무 무겁지는 않은 그런 제품이라서 여름철 내내 신기 좋은 샌들입니다. 아마 다음은 작년에 엄청 많이 구매하셨을 샌들일 텐데요. 이에라는 브랜드의 샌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살짝 트여 있는 샌들 형식이고요. 원래는 이게 수제화 좀 개념이라서 2주에서 3주 정도 기다려야 돼요. 근데 W 컨셉에서는 뭐 취소분이나 이런 것들 당장 출고가 가능한 사이즈를 Q&A에 남기면 바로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235가 가능하다고 하시길래 전 또 욕심이 나가지고 235 바로 받아볼게요 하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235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너무 작아서 제가 지금 이거 사놓고 거의 한 번도 못 신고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코디할 때만 좀 활용을 하고 막상 밖에를 못 신고 나가서 이거 보세요. 완전 깨끗하죠, 밑에가. <laughs> 이 제품 자체가 단독으로 신었을 때보다는 약간 양말이랑 같이 코디를 하신 인플루언서 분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그런 코디들이 더 예쁜 제품이기 때문에 조금 더 넉넉하게 구매를 size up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개인적으로는 굽에 비해서 굉장히 가벼운 신발이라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가벼워요. 그래서 무게감 자체는 나쁘지 않고 플랫폼 치고 좀 세련되고 예쁜 라인으로 나와서 사이즈만 잘 선택하시면 잘 여름에 뽕을 뽑을 수 있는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제 마크모크의 제품들 좀 보여드릴 텐데요. 이 제품은 저희가 많이 볼 수 있는 fisherman 샌들로 나와 있는데 요즘에 이제 무신사랑 마크모크랑 다 콜라보를 해가지고 무신사에서만 판매가 가능한 그런 제품이에요. 단독 판매 제품이고, 가끔 좀 싼 스트랩 샌들을 사다 보면 길 걷다 보면 갑자기 막 풀려 있고 계속 풀리고 막 이런 게 너무 짜증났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거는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그런 걱정 없이 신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이 굽 자체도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게 나온 제품이라서 좀 포멀하게 입거나 심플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뭐 다 어울릴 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컬러가 여러 개 있었는데 저는 카멜 컬러로 골랐고요. 카멜이긴 하지만 조금 더 브라운 컬러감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이라서 무난하게 어떤 코디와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이제 마크모크의 제품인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버 컬러다 보니까 여름에 완전 찰떡인 제품이에요. 삼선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약간 신발을 가리는 청바지랑 뭐 팬츠류랑 입으셔도 여기가 포인트가 되어주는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스트랩으로 발목을 고정시킬 수 있도록 되어 있긴 한데 이게 스트랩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트랩이 안 빠지더라고요. 그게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신고 다녀도 불편함이 전혀 없었고 굽 보시면 굽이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 사실 좀 이런 통굽 제품들 선택할 때 좀 고민되는 부분들이 통굽들이 오히려 너무 좀 싼 티가 나거나 너무 어린 친구들이 신을 것 같은 느낌이 나거나 할까봐 오히려 망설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건 진짜 가격 대비 굉장히 고급져 보이고 좀 마감 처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확실히 신경 써서 만든 티가 나는 제품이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네, 요거는 이제 마지막 마크모크 신발인데요. 요거는 약간 글래디에이터 신발 플러스 fisherman 신발이 결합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굽도 굉장히 높아서 요것도 좀 키 작은 분들까지도 커버가 잘 될 수 있는 신발이고요. 확실히 우리 어차피 SNS에 올릴 때 키 많이 늘리잖아요. 그런 거 <laughs> 필요 없이 키를 자체적으로 늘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자 같은 신발입니다. 가죽 자체는 다른 제품에 비해서 살짝 조금 저렴해 보이는 티가 나기는 하지만 그래도 마크모크의 장점이 가성비잖아요. 다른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 대비해서 가격대가 좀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 대비해서 좀 튼튼하고 오랫동안 신을 수 있는 제품을 저렴한 가격대에 구매할 수 있는 게 이 제품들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제품 자체가 뭐 딱히 코디에 구애 없이 누구나한테도 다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제품이기는 해서 뭐 연령대 상관없이 스타일 상관없이 다 잘 어울릴 만한 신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샌들은 아닌데 살짝 운동화 개념이긴 하거든요. 메리제인 느낌의 운동화들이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릴리슈라는 곳에서 이제 구매를 했어요. 근데 너무 귀엽죠? 이렇게 배색이 베이지랑 블랙 컬러가 들어있고 이 제품도 굉장히 가볍게 나왔습니다. 스트랩이 아니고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요 메리제인이 불편한 점이 딱 그 스트랩 때문에 벗고 신을 때 굉장히 불편한 점이 있는데 아무래도 찍찍이다 보니까 그런 점을 깔끔하게 해결해준 느낌이에요. 그리고 가죽이 아니고 고무 형태로 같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나고 운동화 느낌의 쉐입이다 보니까 양말이랑 같이 해서 연출하면 돼가지고 전체적으로 코디의 다양성이 보장된다? 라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슈즈 중에서는 마지막인데 사실은 여름 슈즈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지만 요즘 진짜 핫한 클락스를 갖고 왔어요. 근데 이 제품은 스웨이드기도 하고 요 밑창이 고무 약간 지우개처럼 이런 소재다 보니까 열에 굉장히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여름에 신으실 분들은 막 보도블럭 같은 데도 여기 좀 녹아서 막 닳을 수 있기 때문에 밑창 보강을 꼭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귀찮아서 아직 안 해서 살짝씩 좀 벌써 녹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요건 꼭 해주시길 바라고, 아무래도 정말 유행이 돌고 돈다고 정말 제가 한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유행을 했던 이 클락스가 다시 유행이 돌지는 정말 몰랐는데, 약간 덮은 신발, 그러니까 신발을 덮어서 이렇게 연출을 할 때도 너무 귀엽고 와이드 팬츠랑 같이 입어도 너무 예쁜데, 저는 개인적으로 양말이랑 같이 해서 뭐 티셔츠랑 바지랑 짧은 바지랑 입을 때도 많이 이걸 연출하는 편이고요. 비 올 때는 아무래도 스웨이다 보니까 굉장히 약해서 여름에 사실상 신을 수 있는 그런 날짜가 많이 없기는 하지만 코디에 힘을 빡 줄 때는 이 제품이 굉장히 또 효과가 있어서 잘 아껴서 딱 내가 신고 싶은 날을 잘 찝어서 날씨를 보고 신으면 정말 좋은 신발이라서 일단 가볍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제는 이제 부츠 추천을 해드릴 건데 레인 부츠랑 그냥 일반적으로 신을 수 있는 여름 부츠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총 5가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일단 먼저 보여드릴 거는 헌터 제품인데 제가 스토리에도 올리긴 했지만 헌터가 무려 파산을 했대요. <laughs> 네, 한국 사람들이 엄청 많이 팔아줘서 그럴 일 없을 것 같은데 신기하죠? 그러니까 헌터는 종류도 여러 가지 있긴 하지만 저는 오리지널 톨 플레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US 기준 7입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부분은 이제 헌터의 상징인 요 삼색이 되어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헌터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아무래도 고무다 보니까 다른 레인부츠랑 비슷하게 굉장히 무거운 편이에요. 일단 길이감 자체는 절대 빗물이 들어오지 않는 길이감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정감이 있지만 이게 완전히 종아리를 확 잡아주지는 않고 좀 널널한 감이 있어서 걸을 때마다 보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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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laughs> 종아리랑 부딪히면서 막 이상한 소리가 나기는 해요. 이런 거는 다른 부츠들도 좀 비슷하게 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기는 해서 요건 좀 감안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제일 유명한 제품이기도 하고 또 헌터라는 로고와 이 뒤에 있는 삼색 이런 패턴이 주는 그런 감성들이 있어서 어떤 룩에다도 잘 어울리고, 전 특히나 긴 바지를 넣어 입기에도 괜찮고 짧은 바지랑 입어도 다리가 좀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잘 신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블랙 컬러라서 더 손이 더 자주 가는 것 같아요. 다음은 요즘에 너무너무너무 핫한 락피시 웨더웨어의 제품인데요. 저는 플랫폼 그리고 미들 제품을 구매했어요. 저는 사실 사고 싶었던 컬러가 버터 컬러긴 했는데 버터는 너무 인기가 많아서 진짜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크림이 딱 재입고 되는 순간 구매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막상 좀 받아보긴 하니까 그 노량진 수산시장과 힙함의 그 중간에 <laughs> 있는 어딘가 같은 그런 컬러감인 것 같기는 했어요. 그래서 좀 잘 연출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고, 역시나 좀 통굽이기도 하고 고무다 보니까 무거운 거는 무조건 있어서 좀 잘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저희가 장화를 신는 게 패션 목적이 아니고 사실 비를 피하는 목적이 있다 보니까 이런 화이트 컬러, 좀 밝은 컬러를 선택하시면 제가 지운다고 많이 지웠지만 좀 많이 더러운 게 잘 묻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거는 물티슈나 다른 걸로 잘 닦아주시면서 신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 다음에 앞부분에 있는 로고가 확실히 포인트가 돼주다 보니까 그래도 전체적으로 감성이 살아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키 커지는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플랫폼의 느낌이 거의 제가 볼 때 한 6, 7cm 정도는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꼭 하이힐을 신는 것 같은 그런 키가 커지는 효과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내가 비율이 좋아 보이고 싶다 그러면서도 또 장화의 느낌을 포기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 그래서 레인부츠 이제 다음 주에 비가 엄청 많이 올 텐데 요거 많이 활용해서 잘 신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마크모크 제품인데요. 이 제품도 사실 쉐입 자체는 쉐입은 조금 동그랗게 빠져가지고 저희 연출을 좀 잘해야 되는 그런 레인부츠긴 해요. 옆에 부분에 이제 마크모크라는 귀여운 로고가 있어서 이거 로고 플레이도 가능하고요. 거의 미들 기장감으로 나와서 톨 아까 보여드렸던 헌터 부츠보다는 조금 짧고 락피쉬 미들 부츠랑 거의 비슷한 기장감 정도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종아리 중간 정도로 올라오기 때문에 오히려 좀 짧은 바지랑 더 궁합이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고, 다른 곳에서 잘 없는 약간 회색빛이 도는 그레이빛 컬러감 이기 때문에 좀 레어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레인부츠가 은근히 하나쯤 갖고는 싶은데 또 은근 비싸잖아요. 근데 가격대가 나쁘지 않고 또 안에도 철저하게 잘 마감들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여름에 그냥 휘뚜루마뚜루 막 신고 한 시즌 신기 좋은 레인부츠를 찾는 분들한테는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무신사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나온 제품으로 알고 있어서 제품 한번 관심 있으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마지막 두 가지 제품 보여드릴게요. 둘 다 저도 에이블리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두 제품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름에도 부츠를 신는 게 되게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여름에 막 부츠 신고 다니면 뭐야 저 사람 안 덥나 봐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는 이런 식으로 막 린넨으로 된 부츠도 많이 나오고 이제 부츠를 여름에 신는 게 너무 자연스럽고 멋스러운 느낌이 되다 보니까 정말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제가 구매한 이 제품은 쉐입도 사실 굉장히 예쁘게 나왔고 보세에서 산 것 같지 않은 그런 마감 디테일이라든지 컬러감, 뭐 스웨이드 소재감 이게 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정말 잘 신고 있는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죠?
그래서 딱 미들 기장감이고 특히나 청바지류랑 청반바지류랑 좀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아무래도 이 제품은 좀 스웨이드나 천감이다 보니까 좀 비 올 때는 살짝 피해야 돼서 그 부분이 아쉽기는 해요. 전체적으로 all white look이라든지 청반바지랑 좀 캐주얼하게 스포티하게 입을 때 저는 잘 활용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여름에도 적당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뭐 여름 부츠 뭐 없을까? 그런 제품들 찾고 있는 분한테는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마 조금 어리신 분들, 그러니까 뭐 10대 후반에서 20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제품인 것 같은데 저도 아직 나이값을 못하고 이런 걸 신고 다닙니다. <laughs> 근데 이 제품, 이 플랫폼 좀 보세요. 통굽도 있고 굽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여기 이렇게 셔링 잡히는 부분들이 너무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잡히는 게 좋았어요. 너무 종아리에 붙지도 않으면서. 근데 또 린넨이고 안에도 가죽이 아니고 린넨 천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도 굉장히 시원해요. 그래서 all white look에다가 이것만 딱 해줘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여름에 잘 어울리는 좀 쿨한 뭐 balletcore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옛날 일본 느낌이 살짝 가미된 그런 룩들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룩들 좋아하는 Y2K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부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 진짜 내내 너무 잘 신고 다닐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대만족 중이고 에이블리에서 산 것 중에 정말 만족 중인 부츠라서 딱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다 보니까 벌써 16개나 보여드렸네요. 그래서 욕심이 생겨가지고 정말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 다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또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항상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또 보여드렸으면 좋겠다 싶은 아이템이나 그런 주제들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